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 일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내일부터 시작되면서 선거 열기가 본격적으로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 충청권은 지방선거 전국 판세를 가를 최대 격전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번 지방선거의 관전 포인트를 노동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사 년 전 충청권 광역단체장을 모두 차지한 민주당에선 현직 시도지사들이 공천을 받으면서 현역 프리미엄을 입증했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 후보와 이춘희 세종시장 후보, 양승조 충남지사 후보는 인지도와 신뢰를 내세워 민선 칠 기 정책의 연속성을 강조하며 다시 한번 민주당을 선택해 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선 국민의힘은 이른바 윤심으로 현직의 벽을 뛰어넘겠다는 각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충청 방문 일정에 김태흠 충남지사 후보와 이장우 대전시장 후보가 동행하고 최민호 세종시장 후보도 새 정부 출범을 강조하며 지역 유권자들의 표심을 파고드는 전략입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지방은행을 말씀하셨는데 어, 확실하게 전환을 해서 한 십조 원 규모의 지역의 기업을 지원하는 특수은행을 설립하는 것이 맞고.
자신의 뿌리가 충청임을 강조하며 충청 대망론을 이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역민들의 기대감이 지방선거까지 이어질지도 주목됩니다. 실제로 지난 삼월 대선에서 충청은 윤 당선인에게 민주당 이재명 후보보다 삼 퍼센트 이상 많은 표를 몰아주며 승리의 일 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다만 윤석열 정부가 충청권을 또다시 홀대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최근 대전의 숙원 사업이던 항공우주청 유치가 경남으로 넘어가는 등 새 정부에 대한 실망감이 지방선거 표심에 어떻게 반영될지 주목됩니다.
행정의 어떤 효율성이나 또 여러 가지 입지 여건 등을 고려해 볼 때 납득하기 어려운 결정이다.
네.
이렇게 보고 저는 이것은 대단히 정치적인 결정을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사 년 전 대전 다섯 개 구청장을 모두 민주당에게 몰아준 대전 표심과 국가균형발전 상징이자 민주당 텃밭이었던 세종시 민심이 정권 교체 흐름 속에 어떤 변화를 보일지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많은 충청권 지방선거는 내일부터 이틀간 후보자 등록을 시작으로 오는 십구 일부터 본격적인 막을 올립니다. TJB 노동현입니다.
여야 대전시장 후보들이 상대 정당 인사들 영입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장우 후보 캠프는 민주당 대전시당 대변인을 지낸 김희영 씨를 선대위 수석 대변인으로 임명하고 사 년 전 선거에서 허태정 후보 캠프 홍보국장을 지낸 이재영 전 민주당 대전시당 홍보국장을 홍보총괄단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앞서 민주당 허태정 후보 캠프가 경선에 도전했다 탈락한 박성효 전 시장의 측근인 안중기 전 시의원을 비롯해 국민의힘 지지자 이천육백육십오 명이 합류했다고 밝히는 등 양 후보 캠프가 상대 정당 인사들 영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보령 서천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 공천을 받은 장동혁 전 대전시당 위원장이 대전 발전을 위해 일하겠다는 뜻을 지키지 못해 죄송하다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부장판사 출신인 장 후보는 국회의원으로서 충청 발전을 위해 노력하며 처음 정치를 시작할 때 약속했던 좋은 정치, 진정성 있는 정치를 끝까지 펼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보령 서천 보궐선거는 민주당 나소열 후보와 국민의힘 장동혁 후보 간의 양자 대결로 펼쳐집니다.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격전지를 돌아보는 기획보도, 이곳이 진짜 격전지다. 오랜 기간 대전의 중심이지만 한동안 원도심 침체를 겪었던 대전 중구입니다. 현직 구청장 출마가 없는 무주공산 지역, 그야말로 혈전이 예고되는데 전직 시의장과 전 부구청장의 대결이 뜨겁습니다. 이선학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랜 기간 대전의 중심 역할을 해온 대전 중구는 신도시 개발로 인구가 빠져나가면서 원도심 활성화가 쉽지 않아 침체된 지역을 살릴 적임자가 누구인지 관심이 쏠립니다. 전통적인 보수 색채가 강한 지역이지만 민주당 소속 구청장이 삼선 연임을 했고 지난 대선에서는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지지율이 높아 선거 결과 예측이 쉽지 않습니다. 대전시의회 의장을 역임한 더불어민주당 김경훈 후보는 낙후된 지역 개발을 최우선 과제로 내세웠습니다. 대전 오월드와 뿌리공원 등을 결합해 보문산을 문화와 관광, 휴양의 복합 공간으로 만드는 일을 원도심 활성화 해법으로 꼽았습니다. 보문산의 숙박시설을 건설해 체류형 관광 휴양단지를 조성하는 사업과 학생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통학로 개선과 학교숲 조성 등 에코스쿨 사업, 노후된 도심공원을 정비해 도시숲으로 조성하는 사업을 핵심 과제로 꼽았습니다.
도시 기반시설을 하는 겁니다. 그게 도시 뉴딜 정책이거든요. 재생사업, 재건축, 재개발이 스물여섯 개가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빨리 신속하게 원스톱 행정 서비스를 하고 싶습니다.
국민의힘은 중구 부구청장을 역임한 김광신 후보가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오랜 공직 생활을 통한 행정 전문가임을 내세운 김광식 후보는 벤처 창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원도심 활성화 해법으로 내세웠습니다. 중촌 근린공원과 호남선 지하화로 생성되는 부지 등을 활용해 도심 속 벤처 집적단지를 조성하는 중촌 벤처밸리 건설, 재개발 재건축을 전담하는 중구 개발본부 설립, 으능정이거리 등 전국적인 젊은이들의 명소를 만드는 청년 중구 만들기를 꼽았습니다.
지자체는 중구와 동구에서 근무를 하였습니다. 이 행정 경험을 살려서 노후되고 침체된 중구를 새롭게 가꾸고 바꾸고 해서 활력이 넘치는 중구를 만들기 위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여야 후보들이 각기 다른 원도심 활성화 해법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대전 중구 유권자들의 선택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
국민의힘 대전시당이 육 일 지방선거에 나서는 대전 지역 다섯 개 기초단체장과 시구의원 후보 예순일곱 명에게 공천장을 수여하고 지방선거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양홍규 대전시당위원장은 선거에서 지면 정치를 그만둔다는 각오로 선거에 임해달라고 당부했고, 이장우 대전시장 후보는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대전 발전을 위해선 한 곳에서도 지면 안 된다며 대전이 정권 교체의 중심 지역이란 것을 이번에 확실히 보여주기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 혁신도시인 내포신도시 의료용지가 낙찰되면서 종합병원 설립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충남개발공산 명지의료재단과 혁신도시 내 의료시설 용지 삼만여 제곱미터를 삼백오십오억 원에 매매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명지의료재단은 충남 서부권역의 취약한 의료기반 개선을 위해 의료용지를 매입했다며 응급의료센터와 중증 심뇌혈관센터 등을 갖춘 오백 병상 이상 규모의 지역 거점 병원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일 년 유예를 골자로 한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세 부담을 줄이려는 매물이 늘고 있지만 거래는 여전히 절벽 수준인데요. 추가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매수 관망세가 크기 때문인데 당분간 가격 조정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양도차익의 최대 사십오 퍼센트인 기본세율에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포인트, 삼 주택 이상은 삼십 퍼센트포인트를 중과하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조치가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일 년간 유예됩니다. 규제 지역에서 집을 팔면 양도세 최대 칠십오 퍼센트에 지방세를 더하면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세금으로 내야 하지만 이번 조치로 기본 세율만 내면 됩니다. 또 삼 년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에 대해서는 최대 삼십 퍼센트의 특별공제가 적용되고 일시적 이 주택자에 대한 비과세 요건인 양도기한도 일 년에서 이 년으로 완화됩니다.
대통령직 인수위가 이를 확정 발표한 지난 삼월 삼십일 이후 기다렸다는 듯이 세부담을 줄이려는 다주택자들의 매물이 수도권은 십 퍼센트 이상, 충청권은 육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다만 삼월 기준 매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 대비 전국 평균 사십 퍼센트, 충청권은 오십육 퍼센트가량 감소하는 등 거래는 절벽 수준입니다. 여전히 매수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매물을 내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살 사람이 없는 거죠. 거래 안 돼요. 살려고 하는 사람이 아예 없어요, 지금은요.
집값이 고평가돼 있다는 인식과 함께 새 정부의 추가 규제 완화, 공급 확대 기대감 등으로 관망세가 강하고 무주택자들의 분양 대기 심리가 겹쳐서 당분간 가격 조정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번 정부에서는 규제 완화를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요. 매물은 쌓이고 매수 심리는 아직까지 약하고 할 텐데, 어, 결국은 가격 조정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내려가고 어느 수준에 일, 더, 어, 다다르게 되면 이제 거래가 좀 이루어지겠죠.
특히 매수 심리 자체도 수도권과 지방은 차이를 보입니다. 매매 수급 지수가 전반적으로 기준치 백 이하의 매도 우위에 있는 가운데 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수도권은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지만 지역은 지속 내림세입니다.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이 잡힐 때까지는 거래 관망세 속에 수도권보다는 지방의 가격 조정폭이 더 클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합니다. TJB 김건교입니다.
서해안에서 올해 처음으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검출됐습니다. 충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도내 서해안 지역 여섯 개 시군 열두 개 지점의 해수와 갯벌을 대상으로 모니터링한 결과 지난달 이십칠일 서천군 장항읍 창선리 해수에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분리됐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균의 첫 검출 시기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천십구 년 오월에 이어 지난해와 올해는 사월로 시기가 앞당겨졌는데 지구온난화 등 해양환경 변화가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제삼 급 법정 감염병이며 균에 오염된 어패류를 날로 먹거나 상처난 피부가 오염된 바닷물에 접촉할 때 발병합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소폭 감소한 삼천팔백팔십팔 명을 기록했습니다. 대전과 충남은 각각 천사백삼십일 명과 이천팔십육 명이 확진돼 전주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감소했고 세종도 삼백칠십일 명으로 감소세가 이어졌습니다. 사망자는 대전과 세종에서 발생하지 않았으며 충남에서 한 명 추가됐습니다.
대전의 한 대학 캠퍼스 전체가 창업 생태계로 탈바꿈하면서 청년 일자리 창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창업 기업들이 들어서면서 침체됐던 주변 지역 경제 회생에도 큰 도움을 줄 걸로 보입니다. 김진석 기자입니다.
대전시 오정동 대학로에 들어선 가로형 상가 형태의 한남대학교 창업마켓입니다. 학생과 교직원들이 이론으로 배운 창업을 실제 경험하고 실현해 볼 수 있는 실전형 창업 공간입니다. 이십여 개의 창업기업 중 미술교육과 학생들은 제과에 미술을 가미한 빵집을 창업했는데 이색 아이템이 히트를 치며 월 삼천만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술 교육과를 나오셔서 빵과 쿠키류 위에 그림을 그리는 방식으로 해서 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갖춘 수륙 양용 로봇을 통해 녹조를 조기 방제하는 기술을 개발한 기업은 과기부 장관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거두는 등 기술 창업 기업도 속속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창업마켓 진입 전 단계인 창업 캠프에서 다양한 성공과 실패 사례를 경험한 청년들이 이런 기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교육적인 지원들을 많이 받아서 뭐 특허 포함해서 이제 실제로 사업화에 필요한 여러 기반들을 많이 다지는 시간을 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대학에는 약 만 오천 제곱미터의 창업 생태계가 구축돼 창업 인프라 지원 부문에서 전국 이 위로 부상했습니다. 또한 이 대학은 지난 이천십구 년 정부의 캠퍼스 혁신파크 사업에 선정돼 유휴부지 삼만 제곱미터를 오백삼억 원을 들인 도시형 첨단 산업단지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내년 산학연 허브동이 완공돼 벤처기업 입주가 시작되면 인근 오정동과 대전산단 재생사업의 중심지구로 영세 제조업 위주의 이 일대 산업지도를 크게 변모시킬 전망입니다.
이백오십 개 기업들이 입주해서 기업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약 천오백 명 정도의 일자리가 창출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캠퍼스 전반을 포스트 코로나 이후 창업기업과 산업시설 입주가 용이한 공간으로 대대적으로 개조해 청년 취업난 해소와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아산시 염치읍의 한 교차로에서 같은 회사 통근버스 두 대가 추돌해 버스를 타고 퇴근하던 회사 직원 중 열세 명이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뒤따르던 통근버스가 속도를 줄인 앞버스를 뒤늦게 보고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선거 구민에게 물품을 제공한 혐의로 검찰에 고발된 김태성 대전시의원 예비후보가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김 후보는 지난달 봉사단체 회원 세 명과 공모해 선거구민들에게 자신의 명함과 함께 구백이십만 원어치의 양파와 김 등을 나눠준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당 대전 대덕구 제일 선거구 후보는 공천에서 탈락했던 손희역 시의원으로 교체될 전망입니다.
십 대 남자아이들을 상대로 성착취물을 제작 유포하고 성추행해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은 최찬욱에게 검찰이 항소심에서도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대전고법에서 열린 최 씨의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피고인에게 더 중한 형량이 선고돼야 한다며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고 피고인 측 변호인은 일부 피해자와 합의를 했다며 관용을 베풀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지난해 검찰로 송치 당시 어른들이 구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해 사회적 공분을 사기도 했던 최 씨는 피고인 최후 진술에서 처벌받은 후 성착취 문화를 뿌리 뽑는 데 앞장서겠다는 말과 함께 출소 후 계획을 묻는 검찰 질의엔 변호사를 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혈액검사만으로 초기 알츠하이머병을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을 국내 연구진이 개발했습니다. 생명공학연구원 임은경 박사와 건양대 의대 문민호 교수팀은 추가적인 첨가물 없이 혈액검사를 통해 혈액 내 치매 정보를 담은 바이오마커를 검출하는 방법으로 알츠하이머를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바이오마커 검출 시 형광현상이 발생해 치매 여부를 진단하도록 설계됐습니다.